이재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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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재명!
대표님 말씀하시나 봐. 아유, 저쪽에 가 있을 걸 그래.
그러게요.
아이고, 아이고,
아유, 다 여기 서 계셔가지고 생각을 안 했는데.
그러니까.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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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떻게, 어떻게, 주민들 목소리 좀 하지.
아유, 뭐야. 아까 스피커 키는 소리 들리더니 제일 중요한 순간에는 그냥 육성으로만 하나 보네.
그러니까.
마이크하고 스피커 왜 준비한 겁니까, 이거?
그러니까.
준비 다 해놓고 제일 중요한 순간은 육성으로.
우리 국민 여러분께서 살려주신 목숨이랑 앞으로 남은 생도 오로지 국민들을 위해서만 살겠습니다. 함께 사는 세상, 모두가 행복하고 희망을 꿈꾸는 그런 나라 꼭 만들어서 보답드리겠습니다. 모두가 놀란 이번 사건이 증오의 정치, 대결의 정치 끝내고 서로 존중하고 제대로 된 정치로 복원하는 이정표가 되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상대를 죽여 없애야 하는 전쟁 같은 이 정치를 이제는 종식해야 합니다. 서로 존중하고 인정하고 타협하는 제대로 된 정치로 복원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정치가 어느 날인가부터 절망을 해야 하는 죽임의 정치가 되고 말았습니다. 이제 이번 사건을 계기로 모두가 되돌아보고 저 역시도 다시 한번 성찰하고 그래서 희망을 살림의 정치로 되돌아갈 수 있도록 저부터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각별하게 우리 부산 시민 여러분, 그리고 생사가 갈리는 그 위급한 상황에서 적절하고도 신속한 응급조치로 제 목숨을 구해주신 부산의 소방, 경찰, 그리고 부산대 의료진 여러분께 특별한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그리고 수술부터 끝까지 최선을 다해주신 서울대병원 의료진 여러분께도 감사 말씀을 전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거니와 이제 증오하고 죽이는 그런 전쟁 같은 정치, 이번 사건을 계기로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저도 노력하겠습니다. 존중하고 그리고 공존하는 그런 정치로 복원되고 희망 있는 나라로 우리가 함께 갈 수 있다면 남은 제 목숨이 없어지는데 뭐가 그리 아깝겠습니까? 진심으로 다시 한번 감사 말씀드립니다. 고맙습니다.
힘내세요! 힘내세요! 이재명! 이재명! 힘내세요! 이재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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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재명!
아니 아니 여기 다 전해줘.
어디 가요?
삼가 내 최고의 방에 올려놓을게. 최고의 방에 올려놓을게요. 최고의 방에 걸어갈 수 있어요?
네, 번. 잠시만요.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의원님.
일 퍼센트의 의심도 없이 제대로 수사해주세요.
너무 맞아.
나눠.
맞아, 맞아.
감사합니다.
서울 우리 저 박 시장님 같이 유세본부.
오, 고마워. 보내줘서 고마워.
네, 갈게요.
자, 어, 화이팅.
이게 목절 옆에 여기를 찔렸고, 어, 제가 현장 사진을 찍어놓고 보관하고 있었습니다.
아, 어,
경찰이 어떻게 하는지 지켜봤는데 도저히 안 되겠다. 그래서 이제 끔찍한 사진이라서 제가 공개는 안 했지만 오늘 제 페이스북에도 올려놓고 모두 발언에도 오늘 공개를 했습니다.
네.
어, 데크 위에 흥건히 고인 피, 그리고 데크 밑으로 내려간 흔적, 그 다음에 수건, 붕대, 거즈에서 묻어있는 핏자국을 보면서 어떻게 그걸 일 센티미터 열상이라고 표현했는지, 그리고 경상, 뭐 출혈이 적다 이런 식으로 얘기했는지, 반드시 그 책임자를 저희들에게 물어서 오늘 법적 조치도 강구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 법률위원회에 지금 법률 검토 지금 하라고 지시를 해놓은 상태입니다. 어, 그래서 이런 테러가 절대로 발생해서도 안 되지만 이것이 축소 은폐되는 것도 어, 또한 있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우리가 과거 박종철 열사 고문치사 사건도 국민들을 분노케 했지만 축소 은폐했던 어, 그것이 알려지면서 어, 결국 유월항쟁으로 어, 불타오르지 않았습니까? 어, 그런 면에서 어, 재발 방지를 위해서라도 어, 이 사건의 진실은 명확하게 규명되어야 되고, 어, 범인 신상 공개도 지금 하지 않고 당적 공개도 하지 않고, 또 더구나 기가 막힌 것은 제가 오늘 제가 찍은 사진을 공개해야 되겠다고 결심한 것은 보통 사건 현장은 폴리스 라인을 치고 현장을 보존하는 게 원칙인데 그걸 물청소를 했다는 얘기를 제가
맞습니다.
어,
들었어요.
어,
그래서 그러면 지금 가도 흔적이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사진을 찍어놓은 게 다행이다 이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예.
제 페이스북에 올려놓은 사진을 좀 보시면 얼마나 선혈이 낭자했는지 알 수가 있을 겁니다.
어. 그 이재명 대표님의 퇴원이 너무 이르다는 시민분들의 걱정이 있는데 뭐라고 말씀하시겠습니까?
어, 제가 봐도 좀 이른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어, 그런데 어, 완치가 되거나 완전 회복되어서 어, 지금 퇴원하는 것이 아니라 집에서 또 필요하면 통원 치료도 어, 해야 되기 때문에 어, 그렇게 한 것으로 알고 있고, 오늘 대표님 음, 이 상처에 예, 바른 것을 봤는데 대표는 뭐 웃고 있지만 웃는 심정이 그게 웃는 거겠습니까? 목에 칼이 들어왔는데 트라우마는 또 얼마나 심할지 이런 것도 좀 걱정이 되고, 어, 그런데 오늘 어, 부산대 소방 또 부산대 병원 의료진께 목숨을 구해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을, 감사의 말씀을 전하는 걸 보았고, 또 서울대병원 의료진께도 감사하는, 그리고 국민들에게는 더 이상 이 목숨을 노리는 증오의 정치가 없었으면 좋겠다.
어.
그런 말씀을 드리면서 참 착잡하고 여러 가지 생각이 듭니다.
자, 대표님,
대표님 혹시 안에서 나오시기 전에 하신 말씀이 있으실까요?
혹시 앞으로,
네?
밖으로 나오시기 전에 안에서 하신 말씀이 좀 따로 있으실까요?
그냥 저희가 엘리베이터에서 내리고 어, 작업 먼저 앞에서 하시고 다시 나오, 나오셨냐 그런 말씀 하셨고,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먼저 목 부위 이렇게 확인을 좀 했는데, 이게 이제 뭐 이제 반창고 큰 뭐 이렇게 뭘 이렇게 가리고 붙이고 계셔가지고 상처는 확인할 수 없었습니다.
어,
그래서 곧바로 나왔습니다.
대표님 식사는 좀
그건 제가 아직 확인하지 못했습니다.
혹시 앞으로 대표님 이제 경호 문제가 이제 앞으로 대두될 것 같은데요.
네.
민주당 차원에서 앞으로 경호 문제에 대해서 지금 혹시 논의하고 있거나 앞으로 대책이 있습니까?
어, 저희도 이번 사건을 계기로 좀 제일 중요한 게 건강이고 생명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조치들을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고, 또 그러다 보면 또 자칫 이 사람들과 소통하고 자주 만나고 근접한 것을 만나야 되는데 이걸 어떻게 할 것인가, 이것도 저희 또 어, 딜레마고 고민입니다.
퇴원하시기 조금 전에 원칙과 탈, 원칙과 상식 의원들 세 명이 탈당을 하셨는데 혹시 이 관련해가지고 대표님의 어떤
이 병원에서는 좀 안 맞는 질문 같습니다. 네. 대표 건강을 좀 물어주시면 좋겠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래도 지금
수고하셨습니다.
의원님 아주 현명하게 대처 잘하시네요.